나이스게임TV.
Au Bienvenue au monde fantastique en plastique. Welcome to the fantastic plastic world.
네, 여러분들은 뉴메타 연구소 함께하고 계십니다. 일 경기 바론 내꺼 투정글 완벽히 깔끔했죠. 일단 뭐 이거 단점이 없습니다.
투정글. 네.
깔끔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얼마든지 활용이 가능한 전략이니까요. 약간의 연습만 하시면 십오 분의 바론을 가져가시는 게 얼마나 유리한 건지 다들 아시잖아요.
그렇죠.
이게 게임에 굉장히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뉴메타 플레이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딱 들어가기 전에 아, 제네시스에서 저희를 후원하고 있지 않습니까? 잠깐, 어, 잠깐 제가 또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화면 넘겨주시고요.
네.
잠깐 제가 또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일단은
리그 오브 레전드 가셔서 자유 게시판 가시면 이거 오늘 특별 할인 상품 판매.
그렇습니다.
첫 번째로 요거 진행되고 있고요. 현재 그 십이만 원짜리 기계식 키보드를 구만 원에 구입할 수가 있어.
할인 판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다만 요거는 조금, 조금 그 기계식 키보드 치고 저가이기 때문에 불빛은 나오지 않는다는 점.
네. 엘이디가 제외되어 있고 유에스비와 마이크, 헤드셋 기능은 포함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나머지 기능은 다 포함이 돼 있다는 점. 그리고 하나 더 나이스게임 홈페이지 왼쪽에 보시면 댓글 이벤트가 있어요.
네.
제니스.
댓글 한번 화력 보여주시죠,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이 댓글을 적어주시면 지금 칠백육십이 개가 있는데 이 댓글을 적어주시면 어, 여기서 당, 어, 선정을 해서 제네시스에서 직접 이, 키, 이 마우스를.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추첨을 하고 매일매일 마우스 패드를 추첨해서 제공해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여기 댓글에다가 여러 가지 의견이나 뭐 화이팅 뭐 이런 거, 어, 도배글은 자제해주세요. 대신에.
네.
예, 도배글은 자제, 도배 댓글은 삭제 조치하였다고 합니다. 우리 때문에 삭제한 것 같아요. 지난주에.
아.
예, 도배글은, 예, 도배글은,
그리고 저희는 화력을 지원해드린 건데 <laughs> 이게 오히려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도배는 하지 마시고, 여기다 댓글을 지원해 주시면, 어, 제니스에서 이 굉장히 고가의 고급, 고급 마우스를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구월 삼십일까지 매일매일 당첨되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가셔서 한번 여, 연구소장님께서 화력
음,
진행을 해주시죠.
그렇습니다. 한번 저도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카메라 돌려주시고요.
네.
자, 그럼 저희는 어, 이제 두 번째 실험 방송 어, 들어가 보도록 어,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방송은 아, 선배님들, 베인은 얼망이다.
베인의 핵심템은 유령무기가 아니라 얼어붙은 망치다.
얼망, 얼, 얼망이다.
네.
왜 얼망인지는 게임에 들어가서 제가 천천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 텐데, 어, 베인은 사실은 굉장히 강력한 화력을 자랑하죠.
그럼요. 엄청난 화력을 자랑합니다.
베인의, 하지만 베인의 단점이 무엇일까요?
너무 약하잖아요.
그렇죠.
네.
너무 약하다는 게 단점이죠. 그 약점을 얼망은 보완해줍니다.
네. 아, 그렇군요.
일단 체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럼 연구소장님께서는 이번에는 정신 차리고 게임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예.
아, 그렇군. 다행입니다. 제가 그러면은
그리, 그리고 얼망의 가장 큰 장점이 있죠.
네.
상대를 느리게 만든다.
그리고 연구소장님께서 게임을 하는데 가장 큰 단점이 있죠. 제가 옆에 있다는 거.
음.
네.
하지만 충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얼, 보시면 제가 어제 해보니까 이 느낀 점이 뭐냐면 상대가 어, 베인이 세다는 거 알고 베인을 잡게 달려옵니다.
네. top에서 거의 이 대 일이나 다름없을 텐데 상대와 저 이렇게 이 대 일로 지금 방어를 하셔야 될 텐데요.
그렇죠.
<laughs> 네.
그런데 아무튼 슬로우를 걸면서 무빙이 굉장히 자유로워져요. 상대는 느려지고 나는 뒤로 도망가면서 계속 때리고, 내가 그런 상대가 다가올 때 한 대 때리면 슬로우가 때문에 못 달라붙고, 그게 지속적으로 가능합니다.
아, 무빙 샷이 되는군요.
어제는 특히 top의 올라프였고, 그리고 상대에 또 그 돌진기가 있는 캐릭터들이 많았어요.
네. 이렐리아도 있고 자르반도 있고 올라프도 있고 잭스도 있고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렇죠. 근데 제가 화려한 무빙으로 그 모든 것들을 얼망을 간 이후에 얼망을 당, 얼망과 유령무희의 유령무희의 이속 증가와 얼망의 상대방 이속을 감소시키는 효과에 더불어서 그게 시너지가 나면서, 그러니까 베인이 폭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최대한 오랫동안 살아남으면서 어, 상대에게 딜을 최, 최대한 많이 줄 수 있는 그런 전략이고, 다만 팀원들의 도움이 있어야죠.
아하, 얼망을 단 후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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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을 위빙으로. 아, 그렇죠.
팀원들의 도움이 있는 것도 무엇을 할까 생각하다가 이 네 명의 조합을 제가 짜냈습니다.
완벽한 조합을 짜내셨군요.
완벽.
얼망의 조합을 짜내셨군요.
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아, 잠시 후에 경기가 들어가게 되면 저는 말이 없어질 겁니다. 굉장히 집중해야 됩니다.
어, 제가 질문하는 건 대답해 주실 거죠?
예, 집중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아, 저도 기대를 많이 하고 있어요. 저도 이제 베인에 대해서 궁금한 게 굉장히 많거든요. 특히나 음. 얼어붙은 망치라니요. 여러분들 이게 가당키납니까? 제가 샅샅이 추적 육십 분 쪽으로 해서 모든 걸 파헤쳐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 조합이 성공을 한다.
네.
저 때문에.
음.
근데 심지어 저는 언랭이에요. 언랭인 내가 하는데,
top을 가서 성공을 한다면
시청자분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보고, 지금 보고 계시는 대다수의 여러분들은 저보다 다 rating이 높을 거란 말이에요.
대다수의, 네.
물론 낮으신 분도 계셨죠.
그렇죠.
계시겠죠.
네.
아, 여러분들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하는데,
조금만 더 연습을 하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얼망입니다.
단군이 하는데 여러분들이 못하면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게임을 싫어한다는 얘기예요.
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훌륭합니다.
네.
완벽합니다.
Summoner spell 어제처럼.
Summoner spell은 어떻게 가시는 건가요?
베인은 정화 점멸이죠.
아, 정화전멸이군요.
최대한 오래 살아야 됩니다.
룬은 어떻게 가시나요?
룬은 그냥 에이디 갑니다.
룬 에이디면은 물공 십오에 마방 십이에 물방 십삼.
음.
음. 아, 특성은 어떻게 가시나요?
이십일 구죠.
아, 이십일 구인가요? 이십일 구 영인가요?
이십일 구영.
이십일 구 영으로 갑니다.
이십일 구영 이렇게 갑니다.
네. 그렇군요. 훌륭합니다.
훌륭하죠.
네.
하, 질긴 피부 안 찍으시나요?
안 찍습니다.
안 찍으시는군요. 질긴 피부 안 찍습니다.
안 찍습니다.
네.
도살자 하나 찍었네요.
도살자 하나 찍으셨네요. 왜 도살자 하나 찍으신 거죠?
막타 잘 먹으려고.
찍을 필요가 없으니까요. 어, 그러면 정화에 찍는 구애는 왜 안 찍으셨나요?
어떤 거요?
정화에 도움이 되는 그 왼쪽 위에 특성.
어떤 거? 이거요?
이거, 이거.
아, 이건 필요 없습니다.
필요 없군요.
정화 효과 시간, 지속 시간 일 초 증가하는데 그거면 이미 죽은 거예요.
네. 일 초는 필요 없다.
예.
이미 넌 죽어있다.
음.
예, 삼 킬 오 데스만 달성 안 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영 킬 영 데스가 제일 좋겠네요.
어제는 흥했는데 오늘은 어떻게 될지. 일단 상대 조합이 중요하거든요.
지금 심정이 어떠십니까?
긴장되네요.
아, 지금 게임에 들어가기 전에 연구소장님께서 굉장히 긴장을 하고 계십니다. 잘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망하겠는데요, 이거.
왜요? 상대 조합이 좋나요?
탑 카타리나인데요.
돌진기의 가장 쥐약인 카타리나가 top이었군요.
예.
아, 여러분들 위기입니다.
아, 어제 준비해놓은 리플이 제자리에 있는데.
위기. 네.
<laughs>
<laughs>
자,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돌려주시고요.
네.
아, 상대가 왜 하필 카타일까요?
베인은 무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영 킬 영 데스보다 삼 킬 오 데스가 좋지 않습니까, 연구소장님?
아, 물론 그렇긴, 그렇긴 하죠.
네, 네,
하지만, 아, 일단 모르겠습니다. 지금 상대가 카타리나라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네, 네.
탑 카타라. 탑 카타 좀 힘든데. 아,
top 카타라면은 사실상 얼어붙은 망자 크게 도움이 안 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아, 그렇죠.
순식간에 달라붙는 거잖아요, 이거는. 달부와 막 이런 게 아니라.
그리고 붙어서 굉장히 큰 데미지를 주는 스킬을 쓰니까.
네, 근데 얼망이 중요한 게 뭐냐면 체력이 올라간다는 점.
아, 그렇군요.
그리고 적을 추격할 때 굉장히 용이하다는 점.
아, 그렇군요.
그렇죠. 그런 점에서 사실은 어, 충분히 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바입니다.
그렇다면 신발도 방어적인 템을 가시나요?
네. 그럴 수도 있습니다. 상대가 너무 강력하다 그러면 방어적인 템을 갈 수도 있어요.
아, 베인을 공속에 집중한 게 아니라 생존에 집중하는 것만으로 엄청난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거군요.
그렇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즈리얼이나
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그 코르키가
네.
환영합니다.
어떻게 갑니까, 템을? 카오스, 카오스나 겐야 같은 경우는 닌자탑이나 헤르메스도 가요.
좋게 가죠. 네. 그렇죠.
마찬가지입니다.
아, 역시 연구소장님 최신 트렌드를 발빠르게 적용하시는군요.
그렇죠. 아, 이거 근데 그 음성 안 되나요? 저쪽 팀이랑?
음성 채팅?
예, 음성을 하면 했으면 좋겠는데.
네, 지금 연구원들이 음성 채팅을 단군 연구소장님의 오더를 기다리고 있어요.
아, 아니다, 아니다.
피디님.
이번, 이번 판은 없이 하죠. 이번 판 없어도 되는 게 어차피 저니까 이번 판은 없이, 다음 판은 하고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번 판은 없이. 없이 꼭.
그렇습니다. 이번 판은 없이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차, 어차피 제가 얼망이 나오기 전까지 할 게 없어요.
단군
전 라인에서 그냥 클 거예요, 계속.
연구소장님께서 top에만 집중을 하신다는 거죠.
그렇죠.
네.
다음 판은 무조건 해야 되고요. 다음 판 제, 저의 판상적인 오더가 필요한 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음 판은 연구소장님으로 시작해서 연구소장님으로 끝나는 게임이니까요.
에, 그렇죠. 아, 그건 아닌데.
네. 네.
예, 그건 아닌데.
그건 아닙니다, 여러분.
예, 그건 아니지만.
네, 오해는 없으시길 바랍니다.
자, 아, 보시면 케일이 bottom 서폿이고요.
미니언들이
알리,
케일 서포,
생성되었습니다.
알리 정글이고, 예, 그리고 자르반이 bottom이고요.
알리 정글, 자르반과 케일 조합이군요.
예, 그리고 미드에 갈리오가 갑니다.
아, 이건 뭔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케일이 일단은 저를 지켜줄 수가 있고요.
네.
케일도 슬로우가 있어요.
네.
그리고 알리스타도 역시 저를 지켜줄 수가 있고요. 갈리오는 궁극기가 워낙 강력하고요.
그렇죠.
자르반도 airborne으로 저를 지켜줄 수가 있습니다.
아, 모든 것이 연구소장님을 지켜주기 위한 네 명의 조합이군요.
예, 물론 뭐 극단적인 힐도 가능하겠지만 힐만으로는 상대를 잡을 수는 없어요.
네.
내가 살 수는 있어도 그런 게 있죠.
그렇죠. 네. 아, 역시 연구소장님 공수조화를 꼼꼼하게 살펴보셔서 조합을 정하셨군요.
네, 그렇죠.
네. 막타 잘 챙기시는데요.
하나 먹었어요 이제. <laughs>
오, 하나 훌륭하게 잘 드셨습니다.
예.
저는 단라인이니까요.
홀스보다야 뭐.
아, 그럼요.
상대 뭐였죠 정글이?
상대 정글은 스카너입니다.
스카너군요. 예.
처음에 스킬을 안 찍으시네요.
예, 스킬을 일단, 일단 모르니까 성고를 찍어야 될수. 왜 스카너가 이렙 게임 오면은 성고로 밀어내게 되기 때문에.
네. 아, 이렙 갱 올 수도 있으니까 대비해서 안 찍는다, 여러분.
예, 그렇죠.
네. 막타를, 막타 오는 비법이란 게 있을까요, 소장님?
그냥 체력 없는 거 보고 이렇게 한 대 때리면 돼요.
아, 체력, 체력이 있는지 없는지는 어느 정도로 판별할까요?
대충 감으로.
아, 대충 봐서 감으로.
예.
상대가 그 파밍하는 거는 신경 쓰지 말고 서로 마-, 파밍을 같이 할 수 있는 걸로 신경 쓸까요?
예, 저는 일단 파밍만 해야 돼요. 저는 저는 일단은 파밍만 하는 게.
음. 제 핑을 줬는데도 파밍만 하시나요?
예, 파밍만 합니다.
아,
되게 쓸데없는 짓인데 와도 못 잡거든요.
와도 못 잡으니까.
물론 잡을 수도 있겠죠.
네. 그러면 성고를 찍으시나요?
찍었잖아요, 이미.
앞구르기 찍고?
예, 이미 찍었잖아요.
앞구르기도 찍으셨나요?
찍었잖아요.
아, 찍고.
어, 잘, 살짝 잘 빠졌네, 이거.
네.
예, 괜찮습니다. 이거, 이것만으로 충분히 이득이죠.
그렇죠. 네. 먼저 벽궁을 안 하셨네요.
예, 왜, 부시로, 부시로 들어갔기, 아, 아, 부시, 아니, 부시로.
성고를 구르기 한 다음에.
<laughs>
네. 지금 막타를 놓치셨는데 심정이 어떠십니까?
아, 굉장히 암울하네요, 지금.
아, 이게 참 쉽지 않아요. 막타를, 아이고! 예, 드셨네요.
예, 지금.
다행입니다.
왜 막타를 놓쳤냐면은, 말 시켜서.
네. 아, 여러분! 게임을 할 때는 옆에 누군가를 두지 마세요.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으면은 막타 먹기가 힘들어집니다. 오, 지금 왔죠? 성고로 밀고 전멸 따라 붙을 것 같죠? 구르기 정화로 이거 한 대 맞고 풀어야 될 것 같은데요. 맞고 풀, 그렇죠, 풀고.
빠지면 돼요, 그냥 이거.
자, 빠지고 아리까지 와서 네.
천사. 자, 근데 괜찮습니다.
네, 안정적으로 죽습니다.
이게, 아까 이게 왜 괜찮은지 말씀드릴게요.
네, 왜 괜찮은 겁니까?
왜 괜찮냐면, 어제는 더 했어요.
네.
어제는, 어제는 말도 못했습니다.
이거보다 더 망가지셨군요. 첫 템으로 뭘 가시나요?
제가 어제 리플을 봤는데, 흡혈낫을 가죠.
네.
어, 예, 어제 제가 리플을 봤어요.
흡낫을 가시는군요. 네.
우리가 이긴 경기를.
네.
시작하자마자 펍을 주고 막 이것저것 다 해서, 어, 초반에 오천 골드 차이가 났습니다.
네. 아, 그걸 뒤집으셨군요.
그걸 이겼어요.
아.
뭘로? 얼망 베인으로.
얼망베인으로.
예.
이게 핵심입니다, 여러분.
얼망 베인으로 그걸 뒤집었어요. 어제보다 지금 굉장히 수, 굉장히 좀 좋은 편이에요.
체력 회복 물약 네 개와
예.
와드 하나와 흠낫, 흠낫.
와다나 흡혈낫.
흠낫이 사실은 포인트이긴 합니다.
흡혈낫이 포인트군요, 여러분. 도란의 검, 음, 음, 아니죠. 흡혈낫입니다. 도란의 검은 안 가시나요?
안 갑니다. 도란은 무슨 도란검이에요.
도란의 검 안 갑니다, 여러분. 음, 음. 도란의 검은 실패해요. 실수해요. 가시면 안 돼요.
도란검은 갈 필요가 없습니다.
갈 필요가 없어요.
도란검으로 셰, 베인이 만약에 죽을 거 산다.
네.
그런 경우는 없어요. 그냥 무조건 죽는 거예요, 베인은.
아.
그냥 그...
어, 지금 큰 거 놓치셨는데 심경이 어떠세요?
아, 잠깐만요.
앞구르기로. 지금 봇에서도 비명소리가 들리는데요. 아. 오, 더블 킬!
어, 어제 바, 보스 흥했는데.
네. 보파괴 조합인데 이렇게 망하기 시작하면 봇은 미래가 없지 않습니까, 연구소장님?
그러네요.
막타를, 오, 안 놓치셨어요.
예. 아, 얘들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해.
오렙, 오렙으로 선 마스터는 어떤 걸 찍습니까?
또, Q와 W만.
Q와 W.
예.
그러면 앞구르기와 은화살인가요?
그렇죠.
네, 앞구르기와 은화살. 맨 처음에 선 마스터는 어떤 걸 하십니까? 네.
선마스터는 보통 Q를 하는 게 좋은데 상황 봐서 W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게, 근데 지금은 Q를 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
네.
왜냐면 제가 카타리나 세대 동안 맞출 그런 상황이 나오지 않아요.
Q라고 하시면은 앞구르기.
차라리 앞구르기 한 대를 더 데미지를 높여서 그거 높이는 게 오히려 지금은 더 도움이 될 수가 있겠네요.
네. 음, 그리고 쿨도 줄일 수 있고요.
네. 왜냐면 어차피, 어차피 세대 은하살까지 갈 수 있는 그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요. 차라리 Q로 그냥 한 대 치고 빠지는 게,
네. 어, 지금 맞고 빼기.
예, 맞고 빼기.
전략인가요?
예, 그렇죠. 왜냐면 카나 어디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예, 일단 나도 뺄 수 있다라는 거 상대방에게 이렇게 인식시켜 주는 거죠.
네. 그렇죠.
아, 예, 초반은 좀 망해도 돼요.
언제든지 인식해 주시.
초반은 망해도 되는 게 조합 자체가 원래 초반에 흥할 수가 없어요.
아, 조합 자체가 초반에 흥할 수가 없는 조합이다.
예, 보시면 아이, 보시면 저희가 갈리오를 중심으로 한타가 뭉쳐졌을 때 그때부터 갑자기 시너지가 나기 시작합니다.
네. 갑자기 역전을 하는 조합이군요.
예, 상대방 당황하죠. 그럼 그때부터 어, 얘네 뭐지? 아까 우리보다 약했는데.
오, 오.
상대방의 방심을 유도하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다.
나왔는데요.
이렇게 밀어내면 되고요.
아, 밀어내고 못 가게 막는 건가요?
예, 집에 가려고 하는데 뭐, 아니 뭐, 아 막지, 막, 막으면 안 돼요. 그냥 가게 냅두. 잘 가세요.
가게 두어라. 저 막타 포기하나요?
예.
막타는 포기하시는군요. 이렇게 막타를 포기하면 격차가 좀 벌어질 텐데 괜찮으십니까?
벌어, 어제도 많이 벌어졌어요.
아, 어제도 많이 벌어지셨어요.
예, 보통 그리고 제가 원딜을 하면 많이 벌어지게 돼 있습니다.
네. 지금은 막타 저거 놓치지 않을까요? 연구소장님, 구르기로 안 놓칩니다.
안 놓치죠?
막타 한 대 먹고, 네.
그리고 이게 선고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사, 상대방이 있잖아요.
네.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선고로 이렇게 밀, 밀려지잖아요.
네.
기분 굉장히 안 좋아요.
아, 지금 체력 물약은 드셨습니다.
예, 먹었죠.
네.
예, 죽을 거예요. 근데 괜찮습니다. 이거 죽는 게 저에게는 뭐 일상, 어제도 한 네 번 죽었어요, 라인에서.
아, 어제도 라인전에서는 네 번 죽고 지금 두 번밖에 안 죽었습니다.
예, 이거면 되게 무난한, 지금 굉장히 지금 수월한 거예요.
겨우 사 대 영밖에 안 뒤졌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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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정도면 지금은 뭐,
굉장히 나쁘지 않은 상태입니다.
지금 롱 소드를 먼저 하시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 살아야 되니까 루비 수정을 먼저 갑니다, 여러분.
살아야죠. 살아야죠.
그리고 체력회복 물약 세 개.
다섯 개, 투명 감, 어, 감지ward, 비전ward 두 개.
예. 그렇죠.
네.
지금 어제보다 그나마 아, 좋은 점과 나쁜 점이 있습니다. 어제는 bottom이 좀 흥해졌어요.
네. 어제는 bottom이 형이었다.
근데 지금 bottom이 망했죠.
네, 완전 망했는데요.
그리고 그나마 다행인 점은 제가 생각보다 많이 죽지 않았어요. 지금 시간이 팔 분밖에 흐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두 번밖에 죽지 않았다는 거.
아. 네네네네. 잘 버티셨군요.
잘, 예상보다 잘 버틴 겁니다.
아, 그러니까 베인은 안 망했을 땐 무적이고 망해도 좋은.
망해도 할만하다.
아, 이런.
망해도 충분히 후반 가면은 할만하다. 예, 어제는 뭐 눈, 이건 눈 뜨고 바라볼 수도 없을 정도로 망했었는데,
그렇군요. 설마 눈 뜨고 바라볼 수도 없는 그게 리플입니까?
예.
아, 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아, 이거 top이 지금 카타리나인 게 조금 저한테는 악조건이네요.
네. 치명적이네요. 네. 상대 타, 오, 또 스카너가, 스카너, 가나, 가나, 가너, 육 렙.
스카너가 육 렙이라서 이거는 조심해야 되겠네요. 이거는 그냥 주면 되고요.
네. 그냥 줍니다. 네. 여러분들, 파밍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어차피 한타 조합입니다. 베인은 얼망이죠.
베인은 얼마 갈 겁니다.
베인은 얼망입니다.
근데 얼마 가기 전에 중요한 게 있어요.
어떤?
탐식의 망치가 나오잖아요.
네.
그러면은 얼망을 먼저 가는 것이 아니라 그 후에 열정의 검을 갑니다.
네. 아, 이 핵심! 여러분들, 경험과 노하우에서 그동안의 통찰력에서 빚어놓은 핵심 트리가 나왔습니다. 탐식의 망치 이후에 열정의 검입니다.
그렇죠.
일부러 한 발짝씩 늦춰서 쓰시는 거죠?
그러니까 어차피 저렇게 오면은 이거 안 맞을 순 없어요.
앞구르기는. 네.
대신에 구르, 한번 굴러서 그 구르기 데미지를 이렇게 한 번씩 주는 것도 어쨌든 딜 교환에는 도움이 되니까.
안 맞을 순 없군요.
예, 안 맞을 순 없어요, 저거를.
네.
제가 뭐 프로게이머도 아니고.
그렇죠?
이렇게 하는데 세련이 그나마 뭐 딜 교환 되니까.
오, 네.
저 흠낫이 있기 때문에 뭐 어떻게든 버티는 거죠.
네.
예. 뭐, 뭐, 어떻게 되겠죠, 뭐.
지금 더블유 찍으신 건가요?
예, 더블유.
Q, Q 선마하신다며요.
Q 선마를 해야 되는데 지금 상황이 지금 Q 선마할 상황이 아닙니다.
네. 아, 그럼 지금은 더블유 선마할 때입니까?
예, 일단 더블유 선마하고
네.
잠시 한 오 분만 말 안 해주시면 안 되나요?
정말 궁금한데요?
네네네.
연구소장님.
네.
자, 정말 궁금해서 미치... 그럼 제가 오 초간은 침묵하겠습니다.
오 초요.
네. 오.
알겠습니다. 자, 이제 슬슬 뭉치죠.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우리 팀 이제부터 시작이고, 카타리나가 이 한타에 합류하지 않으면 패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나오게 만들어야 돼요. 나머지 네 명의 팀원이. 사실 이, 이 전략의 핵심은 제가 아니에요. 이 전략의 핵심은 팀원들입니다.
오 초 지났습니다, 연구소장님. 다시 물어봐도 되나요?
예, 물어보세요.
네. 지금 상황에서 파밍을 얼마나 하신 거죠?
파밍은 오십오 개를 했네요.
오십오 개나 하셨군요. 어, 지금 밀어내고 점멸까지 쓰고.
예, 이거 점멸 썼어야 돼요.
네.
아니면 우리 팀 전멸이에요.
그렇죠. 지금 점멸 안 썼으면 완전히 전멸하는 그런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카타리나가 지금 칠십팔 개, 제가 오십오 개. 나쁘지 않습니다.
얼마 차이 안 나네요. 예, 스물세 개밖에 차이 안 나요.
예, 이 정도면 뭐 열정을 잃은 아이의 나이는 스물셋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스물셋부터 열정이 시작되는 나이죠.
그렇죠.
앞구르기로 안 드시네요.
이제 먹어야죠.
아, 이런 식으로. 지금 저 한 대를 먼저 때리고 잡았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알면서도 안 되는 게 이 엘오엘 아니겠습니까? 예, 누군지 모르겠습니까, 막.
그렇습니다. 마음만 앞서는 거죠.
그렇죠.
네.
마음만 앞서는 게.
지금도 Q를 찍으셨는데요?
예.
W를 찍으셔야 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아, 그 Q를, 지금은 Q가 더 중요하죠.
아, 지금은 또 키가, Q가, 어, 그 차이, 어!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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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하고 있죠, 흥하고 있죠.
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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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샵! 야, 야!
그렇죠! 팀원이 이렇게, 팀원이 이렇게 흥해주면.
야, 이렇게 흥하는 거군요, 보시!
그렇죠. 이게 결국에는 우리 한타가 갈리오가 합류하는 순간, 그때부터 한타가 급격히 유리해집니다.
네. 유리해지는군요!
자, 상대방 지금 굉장히 초반에 사 킬 땄다고 방심하고 있었어요.
한순간에 삼 킬을 따라잡았네요.
그렇죠.
네.
버스가 아니죠, 여러분들. 아, 이거 버스라고 말씀하시면 안 되죠.
나중에 베인이 어마어마한 활약을 하게 되죠.
조합이 이게 왜 이렇게 되냐면 자르반 알리스타, 자, 자르반 알리스타 갈리오기 때문에 이 조합이 완성할 수 있는 거예요. 저게 다른 만약에 챔프였으면 이 베인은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이럴 수가 없어요. 왜냐면 여기 막, 막 미드에서 여기 막 개누고 막 정글이 여기 건들고 이러면 흥할 수가 없거든요.
그렇습니다.
나 뭐 하려고 했지? 얼마 얼마. 얼마 나오죠?
네. 얼마나 가는 건지 지금 혹시 모르셨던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알죠, 알죠.
아, 아, 아시는 거죠. 네. 지금 체력회복 물약 다섯 개, 그리고 비전 와드는 두 개를 사용하지 않고 집에 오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자르반이 지금 어느 정도 해줬는지 봐야 돼요.
네.
bottom 상황을 봐야 됩니다.
네.
그레이브즈가 팔십이 개, 이 킬에 피바락이 나왔고요.
네. 네.
어, 근데 이거는 괜찮아요. 어차피 나중 되면은 자르반과 이 케일이 있으면은 저 딜은 충분히 저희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의 딜이 됩니다.
네. 아, 이 케일이 원딜 역할을 해주는 거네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뭐, 아, 베인 망했네 이렇게 말하실 필요 없어요. 모든 건 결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영 킬 영 데스 베인보다 삼 킬 오 데스 베인이 좋다니까요. 아닙니까?
좋죠.
연구소장님?
좋죠, 좋죠.
네.
자, 일단은 캐, 카타리나가 집에 갔죠.
그렇습니다. 지금 카타리나 집에 왔으면 어떤 걸 해야 되나요?
와드를 좀, 좀 더 안쪽으로 박아야 돼.
와드를 어디 쪽에 박아야 되는 거죠?
한 요 정도?
아, 그 정도요?
왜냐면 이, 여기, 이 삼거리에 오는 걸 봐야 되고, 대신에 여기다 박으면 여기쪽에서 오는 걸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삼거리는 필요 없습니다.
삼거리는 안 박으시나요? 아, 삼거리는 필요 없습니다.
예, 거, 예, 필요 없어요. 저는 필요 없어요. 뭐, 필요 없어요.
위쪽 푸시는 필요 없으신가요? 아, 위쪽 푸시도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예, 필요 없어요.
네. 자, 아시고요. 막타만 또 챙겨 드시는군요.
그래, 어.
지금은 안 죽으면 되는 게 아니라 덜 죽으면 되는군요.
그쵸, 안 죽을 수는 없어요, 베인은.
적당히 죽어도 되는군요.
라인에서 죽는 게 베인인데. 자, 이 카타리나, 카타리나 여기 와드를 했다고 이제 체크를 해주고요.
이것이 네. 네.
삼 타 먹고. 자, 맞지만 괜찮습니다. 물약이 있기 때문에 이거 물약으로 일단 버텨주고, 다른 라인 갈리오가 좀 잘해줘야 돼요.
네. 어. 네.
갈리오의 역할이 이건 굉장히 크, 큽니다.
갈리오가 갈리지만 않으면 되네요. 어, 이거 앞구르기로 잡아야 될 텐데요. 예.
네, 먹었죠, 먹었죠.
네. 오, 지금.
이게, 이게, 이게 하면 밀면 되게 기분 나빠요, 이거.
오!
되게 기분 나빠요.
그럼 구르기하고 이 타워에 벽공을 시키는 거, 아.
기, 예. 아, 그런 건, 아니, 그런 건 필요 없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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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또 지금 봇에서.
괜찮아요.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네.
괜찮아요. 여러분, 괜찮아요!
훌륭해요!
훌륭하진 않지만, 나,
네, 훌륭하지 않습니다.
왜 때리다 마셨나요? 이거 움직임을.
움찔했죠.
아, 움찔하셨군요.
그 한 대를 때리면 내가 한 대 맞겠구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예, 이게 한 대, 이게 되게 기분 나빠요. 이거 보세요. 기분 나빠요.
벽공 뒤에 뒤에 처형되었습니다.
어제 좋았는데 왜 이러지?
제가 해볼까요?
아니 아니야.
<laughs> 뭐 오더도 안 내리시는 거는 제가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오더가, 지금 오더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아, 우리 팀원들이, 예, 어제와 같지 않네요.
네. 네.
예, 어제와 같지 않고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이제 합류합시다. 이제 이제 합류.
네. 네.
슬슬. 자, 됐어. 케일의 힘으로 이제 케일이 세기 때문에, 자, 이제 이제 시작입니다.
네. 그렇죠.
이제 시작이에요.
언제든지 저는 옆에 있으니까요.
음.
힘겨우시면 저에게 넘겨주셔도 됩니다.
아, 괜찮습니다. 이거 이길 수 있어요.
네.
이길 수 있어요.
괜찮다고 하십니다.
사, 여러분들 우리가 되게 망한 것 같지만 삼 킬 차이밖에 안 나요.
여러분, 핵심이 그겁니다. 삼 킬 차이밖에 안 나는데 그 삼 킬 누굽니까? 베인이죠. 충분해요, 지금. 벽공 뒤! 궁극기 안 쓰시나요?
예, 안 씁니다.
아,
궁극기 이럴 때 어차피 써도 못 잡아, 이거는.
어차피 써도 못 잡으십니까?
궁극기를 썼다면 저 사람은 저에게 달려들지 않고 그냥 뒤로 빠졌겠죠.
네. 아, 그렇군요.
네, 한 수 앞을 내다보는 통찰력.
역시 대단하십니다. 카타리나 상대면은 체력 회복도 괜찮겠네요?
그러니까 상대가 지금 카타리나가 지금 말린 거지 원래는 이렇게까지 말리진 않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카타리나가 top으로 올 줄 몰랐네요.
카타리나 말고 다른 챔피언 자르반 괜찮습니까?
자르반은 좀 그냥 그 깃발만 안 맞으면 그건 할만하고요.
네.
가장 무난한 거 올라프 정도는 오히려 제가 앞설 수 있고요.
올라프는 앞설 수 있다.
예, 올라프는 앞설 수 있고 럼블.
네. 럼블은 어떻습니까?